네, 반갑습니다. 아, 월요일장부터 자, 뭐 시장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갭하락 출발을 해서 오늘 이렇게 음봉 마감을 했고요. 뭐 코스피 차트, 뭐 코스닥 차트 뭐 똑같죠. 어, 비슷한데. 자, 아무튼 올해 들어서 일월 이십일부터 해서 지금 고점, 저점, 고점, 저점 계속 낮추는 지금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어, 지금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어, 다우지수 차트인데, 자, 지금 오늘 뭐 니케이 일본, 상해 중국, 뭐 홍콩, 영국, 프랑스, 독일, 어, 지금 칠 퍼센트대, 뭐 팔 퍼센트대, 어, 지금 급락 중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다우 산업지수도 과연 뭐 어떻게 흘러갈지, 음, 뭐 어떻게 알겠어요? 자, 지금 상황에서 시장이 어디까지 하락할 것인가, 어, 또 올라가고 있을 때도 마찬가지죠. 어디까지 뭐 종목도, 어, 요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하시고, 어, 이렇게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어, 알 수가 없죠. 자, 아무튼 지금 이렇게 좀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뭐 오늘도 뭐 지금 보니까 프로시장님께서 뭐 오늘 이렇게 유가 이거 올려주신 것 같은데, 자, 유가도 폭락을 했죠. 그러면서 오늘 한전이, 어, 좀 급등을 했고, 네, 아무튼 참, 음, 좀 경계를 하시면서, 어, 좀 대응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 사람님께서도 지금 뭐 다우, 뭐 에스앤피, 나스닥 뭐 이렇게 좀 올려주셨는데, 네, 음, 조심하시고 위생에도 각별히 신경을 쓰시고 뭐 이거 읽어보시고요. 어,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하락을 하고 있음에도 그나마 좀 긍정적인 것은 뭐냐면, 정말 뭐 예전에, 어, 예전에, 음, 이천십팔, 이천팔 년, 이천칠 년, 네. 제가 이제 주식을 하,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어, 초심자의 행운, 네, 좀, 네, 초심자의 행운을 좀 누렸던 구간이고, 이후에 얼마 되지 않아서 정말 변동이 크게, 어, 엄청난 급락을 저는 맛봤거든요. 어, 그래서, 음, 급락을 하고 있을 때 시장, 그러니까 정말 매매할 종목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없는 경우도 있는데 요즘 같은 시장은 하락하고 있지만, 어, 그렇진 않거든요. 어, 트레이딩 할 수 있는 종목은 충분히 있다. 어, 그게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시장 하락을 좀 부추긴 원인이, 음, 좀 촉발제가 된 게 이제 요거잖아요. 요거. 어, 그래서 지금 이것과 관련된 이제 반사 이익을 누릴 수 있는 뭐 진단키트 관련된 종목들이 특히 최근에 시장에서, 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아무튼 내일도 뭐 이런 종목들 잘 집중을 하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뭐 반대로 뭐 갭하락을 해놓고 또 시장 반등을 한다라고 한다면 기존에 잘 나가고 있는 종목들, 어, 보시고, 자, 아무튼 레몬부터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몬 특별 강의 때 말씀드리는 하이라이트, 어, 이제 신규 상장주 공략법 급소, 어, 급소 어제도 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뭐 진하게. 자, 오늘 뭐 이렇게까지 급등을 할 줄은 몰랐는데, 자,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고 내일도 당연히 공략도 해볼 수 있겠죠. 어, 레몬 톱텍 뭐 같이 한번 비교를 해서 뭐 공략을 해볼 수도 있었고, 뭐 공략하지 않은 분들도 반드시 복귀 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스크 관련된 종목들, 뭐 레몬 나온 김에 마스크부터 한번 볼게요. 마스크는 케이엠. 자, 케이엠이 최근에 어, 이 단독 공급 계약 체결 공시 나오면서 생명선 반등, 어, 성공을 하고, 어, 현재 이제 급소 맥점, 뭐 요 구간에서는 뭐 급소 맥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크게는 뭐 이런 구간 벗어나기 전까지 계속 볼 수 있는 모습이고, 단기간 뭐 바로 올라가도 참 좋은 자리 아닌가요? 그죠? 케이엠. 자, 그리고 웰크론 같은 경우는 뭐 계속해서 어, 요 구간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웰크론 오늘도 장중에는 좋았고, 뭐 마감은 이렇게 좀 마감을 했는데, 뭐 어쨌든 크게는 뭐 생명선 벗어나기 전까지 뭐 웰크론도 뭐 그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좀 올라가 주면 참 좋지 않을까 싶고요. 자, 웰크론 나노캠텍이란 종목도 오늘 이 마스크 뭐 관련해서 이 필터, 나노섬유 필터 관련해서 부각이 됐습니다. 오늘 대부분 종목이 다 시간에 빠졌어요. 어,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 삼 퍼센트, 어, 정도 다 빠졌거든요. 그래서 요것들을 다 치느라, 어, 고생을 했는데, 자, 아무튼 나노캠텍 같은 경우는 뭐, 뭐 크게 빠지진 않았습니다. 바로 갈 수도 있고요. 바로 시세를 줄 수도 있고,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급소 맥점, 또 레드불 관점에서도 계속 한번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빠르게 뭐 그 밖에 동양 같은 경우도 어, 어제 말씀드렸는데요. 뭐 살짝 양봉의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요. 근데 뭐 오늘 이렇게 좀 조정을 받고 살짝 조정을 받았는데요. 더 이상은 안 빠졌으면 좋겠네요. 요 구간이 참 중요해서, 어, 이런 식으로 뭐 시세를 줬으면 좋겠고, 자, 빠르게, 어, 수젠텍, 정말 이제 최근에 굉장히 가장 강한 이 진단키트 관련된 종목이죠. 어, 금요일장 점상 이후에 오늘도 상한가를 기록했고, 오늘도 이 중요한 포인트가 저는 장전에 나온, 어, 뉴스 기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특별강의 때 굉장히 강조를 드리는 부분인데, 어, 이 또 뭐 수준의 임상 완료 예정이다. 음, 내일도 어쨌든 공략 후보로 볼 수 있는 수젠텍이고, 자, 씨젠도 역시, 어, 굉장합니다. 어, 씨젠도 상한가. 자, 하지만 지금 씨젠 오상자 이엘, EDGC, 오상자 이엘, 어, EDGC, 그리고 어, 제가 좀 대응 중인 랩지노믹스. 아무튼 랩지노믹스는 뭐 급소, 뭐 지금 생명선, 카운터어택 다 공략할 때마다, 어, 정말 이제 뭐 딱 확률 높은 포인트 자리에서 다 좀 급등 시세를 주고 있는 종목인데, 어쨌든 씨젠이라는 종목이, 음, 씨젠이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갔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간에 하락을 했죠. 어, 그래서 나머지 종목들도 좀, 어, 타격을, 어, 좀 받았는데, 네, 뭐 일단 이런 종목들은 일단 수, 수젠텍이라든지 레몬의 흐름, 뭐 씨젠의 흐름 보면서 뭐 따라, 그죠? 음, 따라서 좀 대응을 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뭐 수젠텍, 레몬, 뭐 씨젠 이런 종목들이 뭐 갭하락을 하더라도, 뭐 씨젠 갭하락을 하더라도 뭐 돌파를 해서 오늘 종가 돌파를 해서 뭐 좋은 모습 나온다라고 한다면 밑에 있는 종목들도, 어, 또 좋은 모습 보일 것이고, 자, 아무튼 뭐 추가적으로 EDGC 솔젠트 관련해서는 추가적으로 이제 바이오톡스텍도 어, 이 종목도 오늘 또 기사가 나왔습니다. 코로나 뭐 이거 한번 읽어보시면 솔젠트 관련돼서 나왔어요. 그래서 기술적으로도 차트 뭐 세력선 돌파를 했고 지금 뭐 살짝 조정 받고 뭐 이렇게 갈 수도 있는 자리죠. 어, 그래서 아무튼 바이오톡스텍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시간에서는 뭐, 뭐 다른 종목들 마찬가지로 좀 빠졌는데, 자, 랩지노믹스, 뭐 코로나십구 이제 뭐 친, 진단키트 관련된 종목들, 어, 남은 종목들 좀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부분이 다 급소, 뭐 정말 좋은 모습으로 마감을 했는데 피씨엘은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뭐 미코도 급등을 했는데 오 퍼센트, 이거 업데이트가 안 됐네요. 음, 오, 육 퍼센트 빠졌고요. 지노믹트리도, 네, 지노믹트리도 지금 갭하락 하더라도 뭐 올라갈 수도 있고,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레드불 포착이 되겠죠. 어, 그리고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요 종목 한 요런 만 구천 원 정도 벗어나기 전까지 네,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나머지는 넘어갈게요. 자, 엑세스 바이오도 어제 영상 보시면 뭐 특별 강의 때 말씀드리는 뭐 맥점, 급소 정말 집중할 수 있는 종목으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엑세스바이오 오늘도 뭐 굉장히 좋은 모습 보였고, 앱클론 역시 마찬가지고요. 어, 진원생명과학은 지금 대부분 종목들이 어, 시간에서 하락을 했는데 올랐어요. 삼 점 이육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아마 이러한 부분 같아요. 제가 최근에도 계속 말씀드리죠. 어, 지금 이제 중국 또 우리나라도, 어, 확진자 수가 좀 줄어들고 있는, 어, 그런 가운데 이 유럽, 미국 이쪽은 그죠, 늘어나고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진원생명과학이 탄력을 받을 수 있는, 어, 좀 모멘텀으로서 지금 뭐 칠천 원대 구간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카운터텍 관점에서는 뭐 어느 정도 좀 조정 이후에 그죠? 요 고점 돌파하기 전에 조정을 좀 받으면서 좀 네, 가는 시나리오를 좀 기대를 예상을 해봤는데, 어쨌든 진원생명과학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보시고, 자, 파미셀도 뭐 어제도 말씀드렸죠. 계속해서 뭐 좋은 모습 세력선 돌파 이후에, 자, 치료제 관련된 종목들, 자, 코미팜도 뭐 저는 뭐 요 구간에서부터 계속해서 카운터어택 관점에서 이제 급등하기 좋은 날이다, 좋은 구간에 어, 들어섰죠. 어, 그리고 또 중요한 어떤 라인, 어, 최근에 이제 점사, 어, 요 가격대를 벗어나지 않고, 어, 정말 이제 오늘 폭발적으로 시세를 줬습니다. 코미팜. 어, 그리고 비씨월드 제약도 뭐 시간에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다른 종목들과 뭐 마찬가지로 빠졌는데 기술적으로는 정말 좋은, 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 상장사 중에서 유일하게 뭐 클로로퀸 맞나요? 클로로퀸 뭐 생산 부각, 네, 되면서 뭐 시세를 주고 있고요. 에이비프로, 어, 바이오 같은 경우도 기술적으로 뭐 그죠? 뭐 네, 좋습니다. 기술적으로 어, 급소맥점, 그리고 신풍제약, 신풍제약 우선주, 네, 이 종목도 카운터어택 관점에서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코미팜과 마찬가지로 뭐 이 종목은 제가 만 삼천 원 구간 벗어나기 전까지만 뭐 기대를 해보자 라고 말씀드렸고, 그 밖의 종목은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뮨메드 관련된 종목들, 마크로젠 최근에 레드불 시그널 포착이 되고 급소맥점 기준 세력선 돌파하고 정말 교과서적으로 잘 나가고 있고요. 이제는 중요한 라인대가 한 삼만 한 오천 원 정도, 네, 삼만 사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구간, 네, 이런 구간을 크게 좀 벗어나지 않, 않으면, 네, 계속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도 카운터어택 관점에서, 네, 요 구간, 네, 지지를 받고 지금 계속 좀, 네, 음, 트레이딩 한번 해볼 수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 밖에 종목 역시 넘어가고, 마스크는 아까 레몬과 함께 살펴봤고요. 자, 소독 손 세정제 관련된 종목들도 지난주였나요? 지난주에, 음, 뭐 MH에탄올, 뭐 창해에탄올 카운터어택 관점에서 지금 요 종목도 지금 보시면, 어, 지수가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어, 이제, 어, 급등을 하고 지금 생명선을 한 번도 지금 벗어나지 않고 있죠. 그래서 지금 MH에탄올이 스타트인 것 같아요. MH에탄올이, 자, 요 종목도 역시 카운터어택 관점에서 급등하기 좋은 날, 어, 이제 생명선 지지를 받고 지금 요 올라갈 수 있는 구간에서 뭐 실적, 또 주당, 현금 배당 결정 공시가 나오면서 또 시간의 상한가를 간 것 같고요. 그러면서 한국 알코올, 창해 에탄올, 네, 뭐 이렇게 소독, 세정제 관련된 진로 발효라든지 뭐 백강산업, 뭐 승일 파루도 올랐겠네요. 네, 승일 파루. 네, 파루는 뭐 별로 오르진 않았고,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네, 체크해 보시고, 자, 오늘 저는 또 집중을 했었던 종목 중에 엘컴텍. 자, 지수가 빠지면 지금 뭐 반사이익으로서 뭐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도 있지만, 뭐 엘컴텍, 뭐 지수 빠지면 올라가는 종목, 뭐 시장의 대표적인 종목이죠. 안전자산, 금 관련된 종목, 어, 대장 엘컴텍이 오늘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고, 음, 자, 뭐 최고의 보조 지표 오늘 제가 올려드린 건데, 어, 이것도 한번 포스팅, 예전부터 저는 음, 시장은 늘 반복입니다. 그래서 엘컴텍을 오늘 어떤 위치에서 이 당일 등락률 차트, 이 당일 등락률 차트도 어, 요거를 저는 항상 좀 켜두고 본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엘컴텍을 공략할 때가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어, 시장이, 어, 모든 시가가 좀 이탈을 하고 저점을 낮췄을 때, 어, 그때 엘컴텍, 어, 차트를 보시면, 어, 급등을 했죠. 어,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시장 좀 반등을 좀 하는 구간이 나왔었거든요. 그때 좀, 어, 수익 실현을 했는데, 자, 시간에 또 오 점 이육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어, 이것도 읽어보시고, 어, 이, 음, 이것도 한번 다 이 당일 등락률 차트 시장 지수를 활용해서, 어, 좀 매매를 했던 종목이고요. 그 밖에도 당일 등락률에 쳐보면 역, 몇 가지 좀 사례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뭐 몇 개가 없네요. 녹십자셀도 역시 뭐 마찬가지일 거예요. 어, 이 좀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좀 시장 반등 시그널 보면서 좀 매수를 했다라는 것 같고요. 음, 뭐 예전에 또 과거에 아침 사장님께서 올려주셨던 뭐 이런 포스팅도 네, 읽어보시고. 자, 아무튼 엘컴텍 뭐, 네, 관심 있게 뭐 내일도 봐야겠죠, 앞으로도. 자, 아이티센은 뭐 예전에도 뭐 요 구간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금 거래소, 이 금 관련주로서 좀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아이티센. 어, 그리고 뭐 정산해강이라는 종목도 있고요. 네, 아무튼 이렇게 보시고, 어, 아까 이제 한전, 음, 자, 한전이 이제 유가 이제 하락에 따른 뭐 수혜, 어, 이렇게 좀 오늘 상승을 좀 했습니다. 자, 그리고 교육주 넘어가고요. 감염관리도 넘어가고, 식품도, 식품 중에서는 뭐 엄청난 이 크게 뭐 큼지막하게 올라가고 있지는 않지만, 푸드나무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관심종으로 편입을 하고 계속해서 좀 두고 있거든요. 생명선 살아있고, 일단, 어, 요 라인, 어, 요 정도 라인에서 또 반등을, 지금 요 종목은 또 시간에서 빠지지도 않았네요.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그래서 뭐 아무튼 기술적으로는 요 구간에서 한번, 어, 반등을 하면서 추세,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에 있, 있습니다. 지지 구간에 있기 때문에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고, 그 밖에 뭐 이런 관련된 종목들도 다 카운터어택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 종목이고, 자, 서울 바이오시스만 딱 말씀을 드리고 이제 네, 요 관련된 종목들은 마치면 될 것 같은데요. 서울 바이오시스 최근에 상장한 종목인데, 일대 공모가가 요 정도 구간이었죠. 그래서 한 만 원 아래에서 좀 요런 구간에서 좀 시가 출발을 하면 시가부터 적극적으로 공략을 하겠다라고 좀 어, 이 상장 전날 유튜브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어, 프리미엄 높게 출발을 해서 오히려 좀 그죠, 장중에 괜히 <laughs> 공략을 했다가 짧게 손절을 하고 나왔다라고 말씀드렸던 서울바이오시스, 어, 지금 이틀 연속 음봉 조정을 지금 받고 있는데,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레몬, 최근에 역시 요 종목도 최근에 상장한 종목이고요.
어, 상한가를 갖고, 어, 그리고 또 지금 서울바이오시스 제가 상장 전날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 바이오레즈 기술, 어, 이 소독, 살균 관련돼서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마스크도 지금 뭐 치료제, 진단키트 못지않게 뭐 그래도 그럭저럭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또 지금 시간에서 소독, 세정제 관련된 종목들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자, 서울바이오시스도 이 만원권 아래에서는 만원부터는 어, 좀 관심 갖고 좀 체크를 또 한 차례 해볼 수 있는 포인트 자리가 아닌가. 네, 오늘 기간의 수급도 좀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숨이 차네요. 자, 그래서 위에 있는 종목들은 사실 뭐, 아, 뭐 내일 지수가 반등을 하고, 어, 라고 한다면 또 움직일 수도 있으니, 네, 제이엠아이 단일가 해제돼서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고, 일단은 뭐 살아있는 종목들은 첫 번째로 생명선, 어, 생명선이 정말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생명선을 일 차적으로는 좀 살아있는 종목들, 뭐 급소, 맥점 기준 벗어나지 않은 종목들이거든요. 어. 자, 그리고 뭐 지수가 안 좋을 때 어떤 모멘텀이 터지면 또 급등할 수도 있겠죠. 인프라웨어 장중에도 좀 보였었는데 뭐 최근에 세원이 자꾸 보이네요. 세원. 자, 인프라웨어 주식도 뭐 양수도 백억 원 규모의 어, 십이 전환사채 발행 결정 공시가 나와서 시간에 삼 퍼센트대 상승 마감을 했고요. 그 밖에 지금 뭐 국동이라든지, 뭐 국동도 사실 이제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 어, 교과서적으로 움직임을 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음, 뭐 카운터택 관점에서 뭐 한두 차례 정도 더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 탄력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어, 한 오늘의 시가, 어, 돌파를 좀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네, 뭐 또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자리고, 뭐 조정 또 나올 수도 있는 자리. 국동 어쨌든 저는 계속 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여-, 국동과 그다음에 영화테크 생명선, 뭐 케어랩스도 시간에 빠졌는데 뭐 생명선 위에 있죠. 케어랩스, 하나니켈 일 호도 뭐 최근에 뭐, 음, 엄청나게 급등을 해서 계속 좀 변동성은 나올 수 있는 자리고요. 일단 뭐 이 정도 구간까지는 뭐 요 구간 안에서도 네, 트레이딩은 해볼 수 있지 않나. 두올산업은 오늘 갭 띄워놓고, 음, 요 종목 쭉 뭐 장중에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빠져서 마감을 했습니다. 다시 또 기본 특강 때 말씀드리는 이 음봉의 급소 자리도 있잖아요. 어, 그런 것에 좀 해당이 되면, 어, 다시 한번 관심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뭐 이런 종목들, 특히 오늘 이런 종목들도 많았을 거예요. 어, 갭 하락 출발을 해고, 하고, 어, 시가 돌파하지 못하고 쭉 밀린 어, 종목들은 그냥 뭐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까지 정해두시고 뭐 그죠? 뭐 확정을 하신다든지, 신규로는 뭐 공략할 곳이 뭐 없었고요. 그래서 관심 종목에서는 이제 뭐 생명선을 다시 올라오지 않는 이상, 에, 네, 삭제. 자, 경영권 분쟁도 피씨 디렉트, 네이블, 생명선, 어, 중심으로 볼 수 있는 종목. 케이프는 뭐 조정을 그냥 뭐 시장 상관없이 조정을 좀 예상해 볼 수 있었던 모습 속에서 네, 아무튼 요 종목은 한 오일선, 십일선까지도 뭐 벗어나기, 네, 뭐 이런 구간까지도 저는 계속 좀 체크를, 음, 이런 구간에서 한번 또 돌릴 수 있지 않을까. 케이프, 그리고 한진칼도 어, 제가 좀 아쉬운 모습이다. 어, 요 정도 라인 칠만 오천 원 라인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역시 좀 빠졌고요. 뭐 생명선 구간도 있고, 음, 또 카운터대 관점에서, 네, 아무튼 생명선 구간에서 한번 반등을 모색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한번, 네, 기대를 해보며, 어, 최저, 어, 최대로 한 오만 오천 원 구간 뭐 보고 있고요. 자, 아이티, 에스엔유, 제이티씨 뭐 그냥 다 넘어갈게요. 오늘 뭐 오일선 살아있는 종목도 있지만, 네, 대부분이 이런 식으로 다 갭하락 출발을 하고, 어, 음봉이에요. 또 시간에서 마저 빠졌기 때문에, 네, 어떤 파이브지 통신은 뭐 이노 와이리어스, 그리고 뭐 가비아, 기산텔레콤, 뭐 알에프에이치아이씨, 그리고 에이치에프알 뭐 이 정도. 자동차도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일단 기술적으로는 뭐 유효한 종목이어서 뭐 냅둔 종목도 있고요. 자, 에코프로비엠 어제 좀 말씀을 드렸죠. 어, 딱 두 종목 남겨두고, 어, 에코프로비엠이 어, 좀 요 구간, 기존에도 뭐 이런 구간에서도 저는 요 이 박스권을 쳐서, 음, 상단을 돌파하거나, 그죠? 하단을, 어, 좀 이탈을 하면 경계를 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오늘 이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자, 아무튼 삭제. 자, 그리고 제약바이오는 그나마 뭐 그래도, 네, 오스코텍도 지금 오일선 뭐 갭하락 이후에도 양봉의 모습을 좀 막아, 어, 보인다는 것은 좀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케이피에스, 음, 그리고 엘엔씨바이오, 파마리서치 프로덕트, 삼천당 제약, 생명선 살아있는 종목들이고요. 어, 아이고, 네, 제넥신. 네, 그냥 시간 관계상, 어, 넘어갈게요. 어, 어쨌든 중요한 것은 급소, 맥점, 기준, 뭐 생명선, 저는 그렇게 합니다. 어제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이 뭐 오이솔루션이라든지 케이엠더블유라든지 뭐 다산네트웍스 이런 종목들도 시세를 줬, 어, 줬지만 관심 종목에 없는 이유, 어, 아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급소, 맥점, 생명선, 뭐 레드불, 뭐 저는 요런 자리에서 제가 아는 자리에서 좀 대응을, 매매를 좀 하는, 어, 그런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고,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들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아는 자리에서만 좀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래서 정치 테마도 그냥 뭐 볼, 뭐 요 정도까지. 황교안도 최근에 뭐 어제도 한창제지 뭐 최근에는 공략할 곳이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전저점 이탈을 해서 그냥 삭제. 아세아텍 역시 마찬가지고요. 어, 음봉, 음봉, 음봉. 뭐 최근에 공략할 곳이 없죠. 어, 그래서 삭제. 아무튼 네, 뭐 내일도 저는 일단은 네, 여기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집중을 해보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벌써 열한 시 오 분 전인데, 어, 빠르게 마무리를 해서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레드불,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온라인 수강 신청하시면, 어, 되겠고, 기본 특강도 아, 이게 지금, 어, 계속해서 언제까지, 음, 지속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예정일은 사월 초인데, 어, 좀 더 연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기본 특강 뭐 기다려, 기다리, 어, 기다린 후에 좀 이 분기 오프라인 일정이 확정이 되면, 어, 그때 수강을 하셔도 좋고요. 오프라인이 더, 어, 저는 항상 늘 좋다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어, 아니면 좀 나는 좀 빨리 듣고 싶다라고 한다면 기본 특강은 작년에, 어, 좀 진행을 했던, 어, 좀 특강, 어, 영상으로 온라인 수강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 신청해 주시고, 자, 아무튼 내일도 오늘도 아무튼 계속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네, 이 최고보단, 어, 최선을 잃지 않는데 최선을 좀 다 하시고, 어, 정말 이렇게 하락하는 장일수록, 음, 음, 당연히 더 경계를 하시면서, 그죠? 음, 철저하게 트레이딩 관점으로 아무튼, 음, 네, 내일도 좋은 성과, 좋은, 네, 수익, 음, 힘든 장이지만, 네, 집중하셔가지고, 네, 잘, 네, 이겨냈으면, 네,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